자, 이제 필수 이제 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y는 x 플러스 a분의 k 더하기 b라는 유리함수가 있는데 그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요래요래 된다는 거야. 자, x가 일일 때, 자, 이거 원점 지나고요. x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이, 즉 얘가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점근선이 뭡니까? 이게 점근선이죠, 그죠? 점근선이 뭐예요? 마이너스 이, 즉 x는 마이너스 이가 점근선이고 또 점근선이 뭡니까? 마이너스 삼, 즉 y는 마이너스 삼이 점근선이죠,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그래프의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 점근선 뭡니까? x는 마이너스 a, 즉 얘가 영이 되는 게 점근선이죠, 그죠? 그 다음에 점근선 뭐죠? y는 b죠. 근데 그 점근선이 뭐라는 겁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죠. 그 점근선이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마이너스 삼이라는 소리죠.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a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니까 a는 이가 되고요. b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해되겠죠? 자, 그렇다면 바꿔줄까요? a는 마이너스 이. 자, a는 플러스 이, 그죠? 플러스 이. 자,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되나요? 이렇게 됐죠. 오케이? 이제 뭐만 구하면 됩니까? K값만 구하면 되겠죠? 그죠? 자, K값 방정식 하나 필요하죠? 그 방정식이 뭡니까? x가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이다. 즉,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하는 걸 가지고 어, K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자, 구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 <clears throat> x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일. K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는요, 삼이 되고요. 그죠? 요 마이너스 삼을 이항시키면요, 삼 빼기 이니까 일이 되고요. 그죠? 그럼 K는 뭡니까? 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A, B, C를 다 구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K는 삼, A는 얼마라고요? A는 이, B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구하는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니까, 아, A 더하기 K니까, 얘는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는 이가 되겠죠. 얘는 이가 답이 된다는 겁니다. 됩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됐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유리함수의 이 A, A 값, B 값, K 값을 구하는 겁니다. 여기서도요. 자, 사 다시 일 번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를 지나니까 영 콤마 육을 지난다는 방정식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뭡니까? x는 일, x는 일이란 점근선, y는 이, 점근선이 나왔어요. 자, 얘 점근선은 뭡니까? 얘가 영이 되는 게, 영이 되는 x가 점근선이죠? x는 마이너스 일. 이것이 점근선인데 그 값이 일이다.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죠? 맞죠?
자, 그 다음에 y는 이죠, 그죠? y는 b가 점근선이죠, 그죠? 근데 그 b가 얼마? 이라는 소리다. 즉, 이제 구했어요. a는 마이너스 일. 그렇죠? b는 이. 이렇게 되나요? 자, 이제 마지막 k를 구하는 건 뭐죠? 마지막 남은 방정식이. 자, 우리가 보면 점근선 하나에 방식 하나씩 나오죠, 그죠? 그래서 방식 하나, y는 이 방식 둘, 방식 세 개, 영, 육 해서 k값 구한다. 다시 말해서 y가 육, 얼마일 때? x가 영일 때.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항시키면요. 사는 마이너스 k죠, 그죠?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k는 얼마다? 마이너스 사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구하는 게 뭡니까? 어, 뭘 구하는 거냐면 k가 마이너스 사 나왔거든요. 그죠? 요 마이너스 사 나왔는데 이거를 구하는 게 아니라 요것을 구하는 거예요. 즉, x축과 만나는 요점을 구하라 하는 겁니다. x축과 만나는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뭘 구하라고요? 얘가 x축과 만나는 점. x절편이라는 건 뭐죠? y가 영일 때 x값이죠. 그죠? y가 영일 때, 영일 때 x값은 얼마냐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럼 얘 이렇게 이항시킬게요. 그럼 마이너스 이는 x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다. 자, 아, x 마이너스 일분의, 죄송합니다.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다. 자, 이 마이너스는 곱해서 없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면 얘가 일이 되고요. 그죠? 얘 이죠. 자, 그러면 이는 일분의 일이니까 요리 곱하고 요리 곱하면 같다. 그러면 요리 곱하면 x 마이너스 일, 요리 곱하면 이. 그러므로 만나는 x값은 삼이다. 즉, x절편, 요거는 얼마다? 삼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x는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x좌표값을 구했어요. x는 삼이라는 소리입니다. 이해됩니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유제 사 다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사 다시 이 번. 으쌰. 사 다시 이 번. 자, 함수 y는 x 플러스 c에 ax 플러스 b다. 자, 이것이 어딜 지난다? 사, 사를 지난다. 그리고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일이고 점근선이 y는 삼이다. 자, 방식 하나, 방식 둘, 방식 세 개. 미지수 하나, 미지수 둘, 미지수 세 개. 구할 수 있겠죠? 그죠? 맞죠? 자, 이거 점근선 찾는 거 우리가 쉽게 알았어요. 어떻게 해요? 얘가 제로 되는 게 점근선이죠. x는 마이너스 일. 그것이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므로 c는 이런 거 알았고요. 그 다음에 점근선 y는 뭡니까? 점근선 어떻게 되죠? x의 계수 일이죠. 그죠? 일분의 a. 맞습니까? 예, a가 되겠죠. a는 얼마다? 삼이다. 그래서 a 삼이에요. 자, 이제는 c값 구했고요. c이고요. a 구했어. a는 삼이야.
자, 마지막 B만 구하면 되죠. 그죠? 얘는 어디를 지난다? 사, 사를 지난다. 자, 그러면 y 대신에 사, 그죠? X 대신에 삼, 아, 오네요. 사, 사 더하기 일, x 대신에 사, 삼, 사, 십이 더하기 b 되겠죠? 사 더하기 일은 오죠. 그죠? 이렇게. 자, 얘를 곱하면 이십은 십이 더하기 b다. 그러므로 b는 팔이다 하는 거죠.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뭡니까? 지금 A, B, C를 각각 구하래요. 그죠? A는 삼, B는 팔, C는 일이다. 이렇게 각각 구하면 되는 겁니다.